영상 소리는 안 나오거든요, 원래. 자, 보세요. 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영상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여기에 대한 어, 영상입니다. 야구방망이가 보시다시피 꽃병을 향해 날아들고 있고, 또 망치가 달걀을 향해 날아들었고, 또 벽돌이 전구를 향해 날아가고, 볼링공이 유리잔을 향해서 저렇게 굴러갔는데 결과는 우리 생각과는 다르죠. 됐습니다. 피피티 준비해주세요. 자, 자, 보통 우리들은 당연히 달걀, 꽃병, 전구, 유리잔이 깨질 거다라는 생각을 보통적으로 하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진 고정관념들이죠. 어, 하지만 방금 봤던 저 영상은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고정관념을 완전히 여지없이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지체 여러분, 혹시 이 영화 보셨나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나왔던 인셉션이라는 영화입니다. 디카프리오가 누군가도 모르겠게요. 예. 아무튼 그런 유명한 배우가 있는데, 아무튼 인셉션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를 보시면 이 대사가 나옵니다. 디카프리오가 뭐라고 하냐면, 가장 강력한 기생충이 뭘까? 박테리아? 바이러스? 아니, 바로 생각이다. 죽이기도 어렵고 전염성도, 점, 점령성, 점령성도 강하다. 아, 왜 발음이 안 될까요, 오늘? 아, 머릿속 깊이 박힌 생각을 제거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대사를 저 영화에서 합니다. 이렇듯 지체 여러분, 요 고정관념을 깨트리는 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근데 이 시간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모든 고정관념을 다 없애야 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저와 우리들이 가진 이 고정관념이 잘못된 것이라면 이 잘못된 고정관념을 우리는 제거해야 하겠죠. 중등부 지체 여러분, 아실 거예요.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다음 주 총동원 전도주일, 이걸 앞두고 그동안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고정관념 중에서도 특별히 전도에 대한 세 가지 고정관념, 여기에 대한 생각을 한번 같이 해보려 합니다. 자, 예수님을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물론이고 예수님 믿고 있는 저와 우리들 중에서도 전도라고 하면 일단 아 하면서 고개부터 틀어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 대한 고-, 잘못된 고정관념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어, 총동원 전도 주일 앞두고 우리 함께 전도에 대한 요 잘못된 고정관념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알아보실게요. 첫 번째, 전도에 대한 잘못된 고정관념. 크게 읽어주세요. 일 번 시작. 자, 잘했는데 이래갖고는 다음 주 행사 우리 못 치른다. 파이팅 좀 넘치게 갑시다. 중삼만 시험이잖아. 나머지 아니잖아. 자, 중삼 이해할게. 자, 자, 다시 한번 일 번 읽어주세요. 시작. 전도는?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다.
네. 일 번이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다라는 고정관념입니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생각하기를 전도는 특별한 은사 받은 몇몇 사람만 하는 거다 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말이죠. 전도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잘하는 사람이 딱 있고 전도 잘하는 그 사람만 전도해야 하면 된다라고 하는 고정관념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그렇지가 않습니다. 누구는 전도의 은사가 있고 누구는 전도의 은사가 없다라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저는 전도의 은사라는 것은 어, 예수님 믿는 사람은 누구나 다 있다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한 번 더 보실게요. 마가복음 십육 장 이 말씀 한 번 더 크게 봅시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지체 여러분, 지금 우리가 본 이 말씀에 우리 예수님 뭐라 하셨죠? 예수님 누가 복음 전해야 된다 하셨죠? 누구? 예, 말씀이 딱 나오죠. 너희는 이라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나오는 너희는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그 열두 명, 몇백 명 되는 제자 중에 특별한 몇몇 애들만 뽑아 전도해야 한다는 말씀 안 하셨습니다. 또한 그 제자들 중 말 잘하는 사람, 그 제자들만 전도해야 한다는 말씀도 하질 않으셨습니다. 지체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죠. 뭐라고? 너희는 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라고 하면 누구나 다 전도해야 한다라는 말씀하신 것이죠. 자, 더 쉽게 분명하게 말씀드리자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전도해야 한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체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누구나 다 전도의 은사가 다 있습니다.
아직 제 말이 에이씨 안 믿겨 하는 표정 갖고 계신데 자, 잘 생각해 보십시다. 보세요. 저와 우리가 수영을 일도 못하는데 자, 수영해보라고 갑자기 깊은 물속에 민영아 엄마가 던져버리니? 갑자기 질문에서 미안하다. 야, 갑자기 수영 못하는 애기를 수영해봐 하면서 물속에 던지는 부모님 보셨어요? 다행이다. 있다고 할까봐 고민했는데 없습니다. 진짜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지체 여러분들에게 전도해라 라고 하시는 것은 우리들에게 전도의 은사를 다, 다 주셨기 때문에 전도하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지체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전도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전도할 수 있는 환경을 열어주시고 또 그때 그때마다 적절한 은혜를 늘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분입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민영아, 그런 분이 맞지? 네. 지체 여러분, 지금 우리들 중에 저러한 눈으로 아직도 난 전도의 은사 일도 없기 때문에 전도 못해, 안 할래 라고 스스로 위로하며 이렇게 계속 고정관념을 계시, 가지고 계신 지체 여러분들 아직도 계신지 모르겠네요. 이것은 우리의 잘못된 고정관념입니다. 지체 여러분, 전도는 누구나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시간이 많이 됐으니까 두 번째 바로 갈게요. 자, 읽어주세요. 이 번 시작.
전도는 두려운 일이다.
전도는 두 번째는 전도는 두려운 일이다라는 겁니다. 어, 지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흔히 전도라고 말하면 머릿속에 자동적으로 재생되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레드벨벳 하면 빨간 맛이 떠오르듯, 자, 바로 요 이미지 떠오르죠. 전도하면 학교 앞에서, 길에서, 지하철 앞에서 저렇게 전도, 전단지 나눠주며 전도하는 이게 머릿속으로 떠오릅니다. 어, 지체 여러분, 사실 예민한 지금 중학생 시절에 지체 여러분들이 이렇게 전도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두려우실 겁니다. 근데 이해가 충분히 됩니다. 저도 사실 백양로 교회에 와서 저도 전도사 하면서 전도를 백양로 교회에서 해서 한 것만큼 열심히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전도사 하면서 늘 다른 일로 바빠서 잘 안 했는데 제가 오자마자 십일월 그때 십구일 날 새생명단체 있으니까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나 전도 여기 와서 해보겠다라고 말한 게 있으니까 해보려고 했습니다. 근데 사실 박인도 선생님하고 저기가 동평주 사진인데 저기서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공개적인 장소에서 내 얼굴 까고 저렇게 전단지를 나눠주며 선물 주면서 교회 한번 와볼래, 예수님 믿어볼래 한다는 거 사실 부끄럽고 참 이게 움츠러듭니다.
나이 먹는다고 안 그런 거 아닙니다. 나도 부끄러워. 중학생 애들인데 보고 뭐 이상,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그런 쪼, 쫄입니다. 그래서 박현 선생님하고 가기 전에 항상 마음이 전사님 힘드니까 우리 기도하고 가요 하면서 기도하고 가니까 겨우 그래도 이렇게 하나씩 주고 왔던 겁니다. 참 어렵습니다, 이거. 쉬운 일 절대 아니거든요. 물론, 근데 물론 요렇게 하는 것도 전도죠. 하지만 이것이 여러분 전도의 전부가 아닙니다. 전도를 다들 요렇게만 생각하니까 전도라고 하면 일단 두려움이 밀려오죠. 지체 여러분, 전도는 낯선 사람들에게만 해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가까운 이런 내 친구들 아니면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하는 것입니다. 자, 요걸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자, 스스로 나 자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보세요. 우리들 중에 일도 모르는 낯선 어떤 사람들에게 전단지를 받고는 어? 예수님 믿어야지 하면서 교회 온 친구 있습니까? 물론 이러한 경우 있습니다. 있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가까운 친구라든지 가까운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경우만 해도 태어나 보니 나는 교회 가야 되잖아. 그런 일 많이 있잖아. 아니면 우리 형이, 우리 누나가, 아니면 친구가, 친척들, 이렇게 그 사람들을 통해 예수님 믿게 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중등부 지체 여러분, 어, 궁금한데 여러분 밖에서 친구들과 놀 때 대부분 무슨 대화를 주고받으세요? 거의 의미 없던데 말장난 수준, 갑분싸 해갖고 뭐만 하면 뭐 알꼬리 잡고 거의 대화도 안 하죠. 게임한다고 만나면 피씨방 가자 콜 하고는 대화 없죠, 몇 시간 동안. 근데 대부분 여러분들 가족에 대해서 얘기하든지 아니면 내가 봤던 재밌는 영화나 드라마의 내용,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뭐 내가 좋아하는 저 게임, 좀 드물겠지만 공부, 장래 희망 등등 이런 얘기들을 주로 주고받으실 겁니다. 주로 나 자신에 관계된 어떤 이야기들을 여러분들 하실 겁니다. 친구들이랑. 자, 이런 것처럼 지체 여러분, 교회에 대한 이야기 우리들 할 수 있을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주, 우리 중에 있는 친구의, 친구에 대해서, 우리 교회 선생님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했던 겨울 수련회, 동계 수련회, 뭐 여름 수련회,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등등 우리는 친구들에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가 나의, 나와 관련된 이야기들입니다. 바로 이 이야기를 여러분이 만나는 친구들한테 그냥 편하게 하는 겁니다.
요것도 여러분 전도입니다. 지체 여러분들, 전도 이건 절대로 두려운 일이 아닙니다. 세 번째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전도에 대해 잘못된 고정관념 크게 세 번째 읽어주세요. 시작.
전도를 실패했을 때 상처를 받을 수 있다.
요 얘기를 꼭 하고 싶었습니다. 전도를 하다 실패하면 상처받는다. 근데 지체 여러분 보세요. 전도 실패했을 때 상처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말에, 이 고정관념에 문제가 되는 것은 뭐가 문제가 되느냐 하면 바로 전도를 실패했을 때라고 하는 저 말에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전도는 실패라는 게 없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진지한 표정으로 예수님 믿자, 오늘부터 교회 가자 라고 말하는 것만이 전도가 아닙니다. 편안하게 그냥 여러분들 게임방 가고 노래방 가고 놀고 밥 먹고 할 때 친구들이랑 만나서 놀 때 나하고 관계된 이야기를 하며 충분히 여러분 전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말입니다. 내가 다니는 우리 중등부 이야기, 교회의 재밌는 친구, 선배, 후배 이야기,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이야기, 그리고 우리 예수님 이야기 등등. 자, 요런 이야기를 우리가 하는데, 자, 여기에 무슨 실패가 있겠습니까? 중등부 지체 여러분, 제가 올해 우리 중등부 목표가 몇 명이랬죠?
백 명.
그렇게 말해놓으니까 또 다음 주에 또 바로 총동원 전도 뭐 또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학교 가서 학원 가서 안 그래도 친구 별로 없는데 지금 또 전도해야 하고 애들한테 얘기하자니까 마음에 부담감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그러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 중에 어떤 누군가는 용기를 내서 친구한테 십일 일 교회 갈래? 라고 전도했는데 그 친구가 일도 안 망설이고 응 아니야 바로 망설이지도 않고 이렇게 반응하면 사실 속 쓰릴 겁니다. 좀 나름 고민해서 나는 얘기했는데 그 친구가 망설임도 없이 안 갈래? 응 아니야 라고 하면 여러분 속 쓰리죠. 하지만 요걸 조금만 우리가 다르게 생각하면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교회 온 지 얼마 안 된 친구들도 있는데 보세요. 사실 이 친구들 입장에서 보면 요거 당연합니다. 거절하는 게. 어쩌면 안 갈래 하는 게 당연하죠. 왜냐하면 내가 가진 가치관도 있고 습관도 있고 내 기본 성격이 있는데 옆에서 누가 야 좀 다른 걸로 바꿔봐 라고 한다고 권한다고 쉽게 바꾸는 사람 거의 없죠. 심지어 바꾸려는 마음이 조금 있다 해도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물며 습관보다 더 중요한 종교 문제인데 일도 안 망설이고 바로 응 하고 쉽게 결정 내리는 사람 과연 몇 명 될까요?
그러니까 지체 여러분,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 친구들한테 거절당하는 거 당연하게 여기기를 바랍니다. 안 간다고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중요한 건 그 친구가 거절했다 해서 그것이 실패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들의 전도의 성공, 실패는 그 친구의 어떤 반응에 달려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도의 성공, 실패, 이건 그 친구가 십일 일 날 교회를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거기에 달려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진짜 여러분, 우리 백양로 중등부, 우리들이 전도의 성공, 실패는 우리가 내 사랑하는 내 친구한테 내가 전도를 했냐 전도를 하지 않았냐 거기에 성공과 실패가 달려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십일월 십일일 총동원 전도주일을 맞아서 내 사랑하는 친구한테 내가 한 번이라도 거절당하더라도 전도의 말을 꺼내서 건네면 성공이고, 한마디도 꺼내지 않고 전달을 안 하면 실패라는 말입니다. 지체 여러분, 전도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말씀 이제 마칠게요. 사랑하는 중등부 지체 여러분, 오늘은 전도에 대한 잘못된 고정관념 세 가지를 나눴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였죠? 기억 못하실 줄 알고, 자, 일 번 읽어봅시다. 시작! 전도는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다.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나요?
아니요.
아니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게 전도입니다. 두 번째는 읽어주세요. 시작!
전도는 두려운 일이다.
두려운 일이라고 했나요?
아니요.
아니죠.
예?
할 수 있겠나요, 그냥?
예?
<laughs> 전도는 두려운 일 아닙니다. 세 번째 넘어가시죠. 시작!
전도를 실패했을 때 상처받을 수 있다.
상처 받지 않게 그 친구의 거절의 반응을 어떻게 당연하게 여기고, 근데 던졌는데 어 밖에 하는 애들은 더 감사하고 고맙고 신기하게 여겨야지. 더 아껴주고 정말로 좋은 친구들이죠. 여러분, 상처 당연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상처를 우리 받지 않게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우리 대비하면 조금의 상처가 더 줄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말씀드려 나눴습니다. 우리가 이제 요 잘못된 고정관념 대신에 전도에 대한 새로운 고정관념을 우리 중등부가 다 세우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요번 한 주 우리 학교들 학원 가서 친구들한테 여러분 직접적으로 예수님 믿어볼래? 교회 가볼래? 라고 하든, 아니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나와 관계된 우리 교회 얘기, 친구 얘기, 그리고 선생님들 예수님 얘기 하든 어떤 식으로든 좋으니까 우리 중등부 모두가 한마음, 한뜻, 한 생각을 가지고 전도에 힘쓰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크게 외쳐보고 마실게요. 자, 우리 행사 앞두고 좀 파이팅이 넘쳐야 될 것 같아서 잘 안 하는 건데 올해 이게 마지막이라 다시는 안 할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할게요. 제가 전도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 <laughs> 쪽팔려. 나 여러분, 하나님 부끄러워하거든요. 근데 용기 내서 하는 거니까 도와줘야 돼. 제가 띄우는 거 크게 외치시면 돼요. 자, 전도할게요. 다 띄워놓고 부끄럽대요. 자, 제가 전도하면 그 뒤에 끌고 주세요. 세 번 나눠서 할게요. 제가 먼저 할게요. 자, 손 들고 파이팅 해줘. 자, 야!
야!
아, 부끄러워. 해줘, 해줘. 다시. 야!
야!
전도!
누구나 할 수 있다.
전도!
두려운 일이 아니라 실패가 없다.
전도! 네. 아, 고맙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이게 부끄러운가 모르겠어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힘내서 이 생각을 우리가 가지고 전도에 힘쓰는 우리 이번 주 다 돼서 우리 다음 주에 우리 이름표를 이번 주에 붙여놨는데 저 자리가 다 차서 정말로 우리 하나님이 살아서 우리 중등부 가운데 역사하시는구나. 와, 우리 하나님은 그냥 우리 중등부 우리 모른 체 안 하시는 분이구나 라는 걸 우리 두 눈으로 다 같이 보고 정말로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 감사 올려드리는 그러한 축제의 시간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마칩시다.